5입니다. 당뇨병 환자의 대다수는 이제 고혈압을 동반을 하고 있습니다. 그리고 고혈압이 있는 분들의 상당수는 이제 당뇨병이 동반이 되어 있거나 당뇨병이 발생될 위험도가 높다고 잘 알려져 있습니다. 대사증후군이라는 말을 이제 사용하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, 우리가 혈당, 혈압, 이런 콜레스테롤, 허리둘레 같은 이런 비만, 이런 것들은 다 같이 연관이 되어 있다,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고요. 한 명이 사고 치는 것보다 여러 명이 같이 사고 칠 때 훨씬 더 큰 사고를 치는 것처럼 혈압이 높고 콜레스테롤이 높고 이런 여러 가지가 같이 겹쳐졌을 때는 더 많은 사고를 칠 수가 있죠. 그래서 합병증과 관련해서는 더 큰 어떤 문제점을 일으킬 수 있다, 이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.